아시나TV.
우리 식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조합입니다. 우리 식탁의 단골 재료, 된장과 부추의 환상적인 궁합을 소개합니다. 구수한 된장은 콩으로 만들어져 단백질이 풍부하지만 비타민 A와 C는 부족한 편입니다. 이 부족함을 채워주는 것이 바로 부추입니다. 부추는 비타민 A와 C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된장의 영양적 단점을 보완해줍니다. 더욱이 부추 속 칼륨은 된장의 염분, 즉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데 도움을 주어 나트륨 섭취가 많은 한국인 식단에 특히 이롭습니다. 특히 봄 부추는 천연 자양강장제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양기를 돋우는 데 효능이 있는 채소입니다. 된장과 부추는 영양뿐 아니라 맛에서도 찰떡궁합입니다. 부추의 향긋함이 된장의 구수함을 더해 깊고 풍부한 맛을 선사하죠. 샐러드나 겉절이, 김치, 무침, 찌개, 전 등으로 활용됩니다. 된장찌개에 부추를 넣거나 부추무침에 된장 양념을 활용하는 등 다양한 요리로 이 건강한 조합을 즐겨보세요. 맛과 건강을 동시에 잡는 된장과 부추의 궁합, 오늘부터 꼭 실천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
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
감사합니다.